안녕하세요. 해남남자최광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분명히 나는 해남에서 활동하는 사람이니까 해남에서 어떤 학생들은 분명히 광일 같은 상황에 있는 학생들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리고 내 큰 누나네 조카들이 거의 나와 흡사한 가정 환경에서 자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얘기하는데, 그냥 대놓고 얘기해서, 그냥 단순하게 얘기해서, 모질한, 이제 광일이 같은 다 큰 성인으로서 보기에는, 어른으로서 보기에는 좀 모질한 부모 밑에서 자란 자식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는데, 광일이는 누가 뭐라 해도 모질한 부모 밑에서 자랐어요. 이 모질하다는 게 달리 표현하면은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자기들 스스로 어른이 안 된 사람이 서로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고 그런 환경에서 자란 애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광일이는 그랬거든요. 내가 어렸을 때 어떤 경우가 가장 힘들었던 게 뭐였냐면은, 집에 있으면은 예측이 안 돼. 엄마가 뜬금없이 화내. 엄마가 막 뜬금없이 울어. 아빠는 뜬금없이 막 밥통을 깨. 이런 부부싸움 같은 거, 이런 환경이 분명히 누군가는 그렇게 살고 있다고. 그래서 내가 그렇게 살았던 세월을 한탄하면서 신세한탄하는 게 아니라, 그런 불우한 환경에서 자라다 보면은 그런 그 밑에서 자란 자식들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능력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불립문자를 해독하는 능력이야. 이거는 광일이처럼 어려서부터 예측이 안 되는 상황을 계속 눈치 보면서 살았던 사람들만 가지고 있는 능력이거든요. 물론 모든 자식들이, 모든 아이들이 화목한 가정 밑에서, 정상적인 엄마 아빠 밑에서 화목하게 사랑을 느끼면서 자라면 좋은 건데, 모든 부모님들이 다 화목하고 사랑이 넘치는 가족이 아니라고 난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광일이 또한 진짜 무지하게 눈칫밥 먹으면서 살았거든요. 왜 화나인지도 모르는데 화내고 있어. 예측이 불가능하게 막 싸워. 예측이 불가능하게 막 울어. 학교 끝나고 집에 가면은 오늘은 또 어떤 일이 있을까 불안해. 이런 불안한 마음으로 거의 한 19살 때까지 살았거든요. 해남고등학교에서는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도, 이제 집을 떠나서 기숙사 생활을 하는데도 반은 집 걱정, 반은 공부, 이렇게 눈칫밥 먹으면서 살았어. 근데 화목한 가정에서 자란 사람들이 물론 좋은데, 엄마 아빠가 서로 화목하고 정서적으로 안정되게 이렇게 살면은 모든 가정이 다 그러면 너무 좋은데 그렇지가 않으니까. 근데 난 개인적으로 그렇게 모질한 부모 밑에서 자란 게 되려 지금은 복이다 생각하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막 눈치 보면서 눈치밥을 먹고 살다 보니까 내가 어려서부터 일반적인 애들은 가지지 못한 능력을 하나 터득을 했어. 그게 뭐냐면은 똑같은 말이지만 불립문자라는 걸 해독하는 능력이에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부모가 정말 사랑이 넘치게 자식을 기르다 보면은 되려 그게 안 좋은 점은 부모가 자식 눈치를 보면서 살거든요. 근데 나는 되려 자식이 부모 눈치를 보면서 살았던 사람이고, 부모님이 온화하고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화목한 가정은 부모가 자식한테 애지중지 눈치 봤던 집들이잖아요. 근데 부모가 자식한테 눈치 봤던 집들의 자식들은 이 불립문자를 해독하는 능력이 대부분 없어. 근데 나처럼 광일이처럼 진짜 모질한 부모 밑에서 자라다 보면은 본의 아니게 어려서부터 엄마 눈치 보고 아빠 눈치 보고 누나들 눈치 보고 이렇게 눈치를 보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일반적인 사람들은 못 가지는 사람의 분위기를 읽는, 그 사람이 말하지 않고 그 사람이 글로 쓰지 않았고 그 사람이 말로 표현하지 않은 거를 그 사람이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의 문자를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고. 이거는 눈칫밥을 먹어본 사람들만이 알거든요. 그래서 이게 살면서 왜 좋은 능력이냐면은 이 불립문자를 읽는다는 거는 내가 살아보니까 굉장히 큰 혜택이야. 나는 만약에 우리 엄마 아빠가 진짜 사랑이 넘치고 부부싸움도 안 하고 정말 정서적으로 서로가 안정돼서 내가 사랑이 넘치게 자랐으면은 나는 이런 불립문자를 읽는 능력을 못 가졌을 거야. 근데 워낙 니판 내판 개판으로 그냥 하루 종일 눈치 보게 해줘가지고 그렇게 눈치밥 먹으면서 얻은 능력이 불립문자 해독 능력이에요. 근데 이게 살면서 뭐가 좋냐면은 내가 불립문자를 해독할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많은 혜택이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리스크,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인지, 그 사람이 나에게 말을 하지 않아도 그 사람의 안 좋은 의도가 보여. 또 이 사람이 나에게 말을 하지 않아도 저 사람의 좋은 의도가 보여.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이제는 망원이 가까워지니까 길 가다가 스쳐 지나가는데 막 피냄새가 나. 막 피냄새가 나. 이 피냄새라는 거는 그 냄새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한테서 보이지 않는 그 피냄새라는 기운이 느껴져. 그리고 지나고 나서 보면 전과자야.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내가 어려서부터 눈칫밥을 먹지 않았으면은 가질 수 없는 능력이거든요. 학교 다닐 때부터 그랬어. 학교 다닐 때부터. 일반적인 남자들은 여학생들의 마음을 잘 몰라요. 근데 내가 보기에는 그 남학생의 행동이 여학생이 이미 기분이 나빴어. 그 기분이 나쁘다는 거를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laughs> 그 여학생은 웃고 있어. 근데 내가 봤을 땐 기분이 나빠. 근데 그 남학생은 몰라. 근데 제3자인 나는 알아. 아, 저 여학생이 진짜 화났구나. 저 여학생이 진짜 기분이 나빴구나. 기분이 나빠하는데도 좋아한다고 고백을 해. 이런 경우가 있다고. 이거는 광일이처럼 눈칫밥을 먹은 사람들만 알 수 있는 능력이거든요. 누가 보더라도 거절의 표현이야. 거절의 표현인데 단지 그 여학생은 웃고 있어. 웃고 있는데 거절하고 있어. 근데 정작 그 남학생은 저 여학생이 거절한다는 걸 몰라. 이런 경우가 있다고. 근데 이거는 광일이처럼 어려서부터 엄마 눈치 보랴, 아빠 눈치 보랴, 할머니 눈치 보랴, 또 어디 가서 또 누구 눈치 보랴, 삼촌 눈치 보랴, 이렇게 자식이 어른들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야 갈 수 있는 능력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모든 학생들이, 모든 아이들이 다 화목한 가정에서 자란 건 아니잖아요. 근데 모질한 부모 밑에서 자란 것도 되려 복이 생긴다고. 이 불립문자를 해독하는 능력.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한 번씩 이렇게 사람을 만나서 사업 얘기를 하고 그러면은 본의 아니게 그 사람은 막 좋은 말을 해. 좋은 말을 하는데도 사기꾼 기질이 느껴져. 이게 진짜로 그런 게 느껴져요. 그 사람은 말로 표현하지 않아. 그 사람은 말로, 그 사람의 말이나 내용은 다 좋은 말이야. 다 좋은 말인데도 사기꾼 느낌이 들어. 이거는 진짜 눈칫밥 먹은 애들이 아닌 이상은 그 불립문자를 못 읽는다고. 근데 광일이처럼 눈칫밥 먹었던 사람들은 불립문자가 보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말의 내용은 다 좋은 말인데도 아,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구나. 아, 저 사람은 사기꾼이구나. 그게 보인다고. 이제는 더 나아가서 어떤 뉴스나 article이나 서브를 볼 때도 어떤 기사를 보는데도 그 기사의 내용과 상관없이 그 기사의 본질이 보여. 아, 이 기사의 의도는 뭐구나. 이 기사를 쓴 기자의 의도는 뭐구나. 아, 이 기사는 내용은 이렇지만 실제 본질은 다르구나. 이거는 어떤 글을 보거나 사람의 모습을 보거나 또 지나가 그 특유의 그 분위기를 읽는 그 능력이 있어요. 이거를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데, 근데 나는 이런 능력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게 본의 아니게 어려서부터 굉장히 눈치를 많이 봤어요. 너무 눈치를 많이 봤어. 그것도 예측이 불가능한 눈치야. 우리 엄마 같은 경우는 행동 패턴이 예측이 안 되거든요. 예측이 안 되는 행동을 계속 눈치를 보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읽을 수 없는 분위기를 읽는 능력이 생겨. 난 고등학교 때 이걸 알았어. 아, 다른 애들은 모르는데 나만 아는 게 있구나. 이거를 고등학교 때 느꼈거든요. 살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돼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사람을 딱 지나가다가도 막 피냄새가 나고 막 인육 냄새가 나. 분명히 샤워를 막 마친 상태야. 샤워를 가 마친 상태인데도 물리적으로 나는 냄새는 비누 냄새인데 특유의 그 피 냄새라든가 인육 냄새가 나. 인육, 나는 사람 인육 냄새를 맡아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 특유의 그 사람 시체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어. 그 시체 냄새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 그 사람한테서 나는 냄새가 아닌데 나는 느껴져. 지나고 나서 보면 전과자야. 지나고 나서 보면 살인전과가 있어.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사람을 만날 때도 마찬가지야. 저 사람은 웃고 있는데 뒤에 칼이 있어. 그 칼이 보여. 이 칼이 보인다는 말은 실제로 칼이 보여서 보인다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본질이 보인다고. 저 사람이 웃고 있는데도 속으로는 화났구나. 아, 저 사람이 화가 났어도 속으로는 웃고 있구나. 이게 본질이 보인다고. 이거는 광일이처럼 눈치밥 먹으면서 산 애들이 아닌 이상은 알 수 없는 감정이라고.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불우한 환경에서 자라는 거에 대해서 너무 신세한탄 하지 말고 그 능력을 발휘해서 사회에 나와보잖아요. 그럼 많은 리스크 요인을 제거할 수 있어. 사람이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선택을 할 때 가장 최선, 나에게 있어서 가장 최선의 선택이 뭔지, 나에게 있어서 가장 행복한 선택이 뭔지를 내 스스로 그걸 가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광일이처럼 모질한 부모 밑에서 자랐다고 해서 너무 불평불만만 하지 말고 나이 들어서 보면은 그 모질한 부모 밑에서 자랐기 때문에 나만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있다고. 이 불립문자. 여러분들도 나이가 들어보면 알 거야. 사람을 딱 보고 저 사람의 진짜 의도, 진짜 본질, 저 사람이 말하지 않는 분위기, 그거를 읽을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축복이야. 이제 나이가 들어서는 이제 그렇게 내공이 쌓이다 보면은 내가 화나지 않았는데도 내 방어 기제를 통해서 공격할 수도 있고, 별로 감정적으로는 요동이 안 치는데도 내 방어 기지로서 상대방을 의도적으로 공격할 수도 있고 의도적으로 방어할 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나만의 책략과 교략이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불립문자를 읽는 능력은 진짜 내가 생각하기에는 모질한 부모 밑에서 자라야 가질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광일이 같은 환경에서 자란 애들이 있으면은 너무 어렸을 때는 물론 고통스러운데 나도 굉장히 싫었거든요. 이런 집구석에서 사는 게 너무 싫었는데 나이 들어서 보니까 이런 집구석에서 살아가지고 내가 일반적인 사람들은 가지지 못한 능력이 생겼어. 그러니까 이제는 스쳐서 지나가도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사기꾼인지 심지어 전과자인지 다 보여. 내 눈에 보여. 앞에서는 웃고 있는데 뒤에서는 칼 들고 있는 게 보여. 이거는 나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했거든요. 아, 일반적인 애들은 가지지 못한 걸 내가 남들은 보지 못하는 걸 보고, 남들은 듣지 못하는 걸 듣고, 남들은 알지 못하는 걸 알 수 있는 능력이 있구나. 이걸 고등학교 때 알았어. 그러고 나서부터 이제 그거를 하나하나 내 내공으로 삼아서 지금까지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주식판에 뛰어들면서도 뉴스 기사를 하나 보고 어떤 리포트를 하나 읽을 때도 그 글의 내용과 상관없이 본질이 보일 때가 많아요. 이 본질이 보여.
기사를 읽을 때도 분명히 욕을 하고 있는데도 칭찬처럼 들리고, 칭찬을 하고 있는데도 욕처럼 들리고 이래. 이게 글씨를 보면서도 분위기가 읽어지고, 사람이 말하지 않는데도 말이 읽어지고, 그 사람이 웃고 있는데도 그 사람의 본심이 느껴지고, 이거는 광일이처럼 진짜 모질한 부모 밑에서 맨날 눈칫밥 먹으면서 산 짬바가 없으면은 불가능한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그거를 신세한탄하지 말고 나이가 들어서 보면은 이게 굉장히 큰 복이 돼요. 화목한 가정에서 자라면 물론 좋지. 화목한 가정에서 사랑받으면서 자라면 물론 좋은데 모든 가정이 그렇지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광일이 같은 가정 환경에서 자란 애들이 분명히 있다고. 그래서 그 능력을 잘 활용해서 불립문자를 읽는 능력을 가지길 바래요. 불립문자를 읽는다는 거는 엄마 아빠 눈치 보는 것부터 시작이 돼. 엄마 눈치 보래, 아빠 눈치 보래, 엄마가 화내고 있으면은 엄마가 화낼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빠가 웃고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엄마가 울고 있으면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눈치를 굉장히 많이 보다 보면은 본의 아니게 불립문자를 읽게 돼. 그렇게 읽게 되면은 나이가 들어서는 그게 어마어마한 능력이 된다고. 그래서 오늘 그 얘기 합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